지금 바울과 실라가 불과 삼 주라는 짧은 기간 동안 머물렀거든요. 그마저도 박해 때문에 도망갔습니다. 피했습니다. 과연 그 짧은 기간에 어떤 의미 있는 일이 일어날 수 있을까요? 삼 주 동안 눈에 띄는 어떤 성과를 낼 수 있을까요? 그런데 우리가 읽은 데살로니가전서 일 장 말씀이 놀라운 증언을 하고 있어요. 바울과 실루아노와 디모데는 하나님 아버지와 주 예수 그리스도 안에 있는 데살로니가인의 교회에 편지하노니 은혜와 평강이 너희에게 있을지어다. 아멘. 어디 편지했다고요? 데살로니가인의 교회에 편지하노니. 그 삼 주 사이에 무슨 열매가 있냐고요? 교회가 세워졌습니다. 이보다 더 큰 열매가 있을까요? 몇 명이 믿고 만 게 아닙니다. 교회가 세워졌다는 것은 그 복음이 계속 퍼져나가고 있다는 겁니다. 자, 그런데 교회가 생기긴 했지만 문제투성이일 수도 있는 거잖아요. 짧은 시간 동안 복음 전했으니까요. 근데 놀랍게도 데살로니가 교회가 첫 단추를 아주 잘 꿰고 있습니다. 이 절로 삼 절입니다. 우리가 너희 모두로 말미암아 항상 하나님께 감사하며 기도할 때에 너희를 기억하면 너희의 믿음의 역사와 사랑의 수고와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에 대한 소망의 인내를 우리 하나님 아버지 앞에서 끊임없이 기억함이니. 감사의 제목만 넘쳐나더라. 믿음의 역사, 사랑의 수고, 예수님에 대한 소망의 인내를 끊임없이 기억하고 있다. 믿음과 사랑과 소망이 모두 어우러지고 있는 교회, 그런 모습을 일궈가고 있는 겁니다. 교회가 갖춰야 될 아름다운 모습을 다 갖추고 있는 교회, 그게 바로 지금 데살로니가 교회인 겁니다. 그렇게 될 수 있던 이유가 있어요. 지금 복음이 말로만 이런 게 아닌 겁니다. 뭐예요? 능력과 성령과 큰 확신으로 되었다 그랬어요. 삼 주라는 기간을 우리가 인간적인 논리로만 계산해 보면요, 그 기간에 어떤 일이 일어나기는 쉽지 않습니다. 씨를 뿌릴지언정 열매가 나오기는 어려운 시간이란 말이에요. 근데 바울은 복음 전파라는 것이 말로만 이른 것이 아니다, 말싸움에서 된 것이 아니다, 분명하게 이야기합니다. 논리적인 것 같아 된 게 아닙니다. 자신의 능력, 지식, 또 웅변술이 아니다. 능력과 성령과 큰 확신으로 된 것이다. 성령의 능력 안에서 복음 전파가 이루어졌다는 겁니다. 무엇보다 전하는 사람이 확신에 차 있으니까 듣는 사람도 확신이 생기는 겁니다. 하나님께서 이렇게 역사하셨거든요. 근데 여기서 놓쳐서는 안 되는 말이 있습니다. 바울과 실라는 자신들이 전하는 복음을 자신들의 삶에도 담아냈던 전도자입니다. 바울과 실라가 이처럼 치열하게 삶으로 복음을 보여주며 살았기 때문에 단 삼 주였지만 그 삼 주가 어떻게 돼요? 교회를 세우는 삼 주가 된 겁니다.